탐나는 맛 알토란, 제철의 힘, 겨울 감칠맛 한상 이어서 송훈 셰프님의 마지막 대파소박이 시작합니다.
어우. 대파소박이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우리가 무조건 이름을 갖다 붙인다고 다 맛있진 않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사실 대파소박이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그렇죠.
맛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은 들어요.
아니 근데 이제 오이 같은 경우는 오이라는 그 오이의 맛을 알고 들어가는 그 소 맛을 아니까 이게 결합됐을 때 어떤 맛인 거라는 걸 상상하고 있으니까 맛을 알겠는데.
그렇죠. 그렇죠.
오이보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럴까요?
파는 그 향과 맛이 반드시 있으니까 자기 것이.
네네네네네.
야, 근데 모르겠어요. 궁금해요.
파만 먹다 보면 또 파에 또 이게 너무 또 깊은 맛이라든지 매운맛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그 매운맛을 어떻게 또 없어질지도 궁금하고.
이걸 만들어서 드셔보셨겠죠?
네, 그 갈치조림이랑 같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와, 우리가
이게 한 입씩 드시면 아마 느끼함도 해소되고 한상 차림이 될 겁니다. 보통 오이 소박이 많이 담그시잖아요.
네네.
그 오이 소박에 부추를 넣는데
네.
네.
대파를 가져오신 거를 이 파란 부분을 부추처럼 채를 썰어서 김치 기본 양념을 만들어 그 대파 흰 부분에 이렇게 켜켜이 넣을 겁니다.
아,
오, 새로운 신맛이겠는데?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만들면서
네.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은
파로 소도 만들고 다 만드는 거네 그냥.
그쵸, 파 하나로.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파를 보시면 다 뚝 자르지 말고 가운데 심까지 이렇게 자르시면 되세요.
아, 그건 십자로 안 자르고 하나만 이렇게.
이렇게.
아.
버리는 거 없이 이렇게 가져오신 거 파란 부분을 이렇게 다 부추처럼.
음.
그럼 이 자체에서도 진액과 시원한 맛이 또 우러나오고.
음.
아마 가정에서 이거 쉽게 이렇게 해보시면 겨울 한철을 잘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파야 뭐 너무 좋잖아요.
아, 진짜.
몸에 좋죠,
예.
몸에 좋으니까.
파는.
파는.
이건 어떻게 할까요? 가를까요?
이거는 겉에 껍질을 벗겨서 갈아서
껍질을 벗겨서, 예.
갈아서 국물로, 베이스로.
기본 김치 소를 만들 겁니다.
네.
아,
이걸 갈아주시면 돼요. 마늘도 갈고 생강도 갈아서.
생강도 갈고.
이거를 하시는 동안에 고춧가루 한 컵 반.
네.
그리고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어.
스테비아 살짝 넣고요.
음. 그럼 거기다 젓갈을 안 넣어요? 김치에?
넣어요. 멸치 액젓을 좀 넣고요.
어.
소금이 안 들어가요, 대신에. 멸치 액젓을 넣고요. 새우젓도 넣고요. 그리고 매실액을 2큰술 정도. 그리고 소금 대신 저는 국간장을 넣습니다.
오.